길을 길을 타셔야죠. 길을.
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유, 안녕하세요. 네, 아이고, 네, 백선생님입니다. 네. 아, 사실 참 되게 정말 정말 높으신 선생님들과 무대에 섰다는 게 되게 감사한 일이고 저에게 되게 영광스러운 일이라 사실 저는 사실 모르겠어요. 선생님, 선생님들 이렇게 제가 무대에 서도 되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정말 많이 떨렸어요. 그래서
잘하셨어요.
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저희가 이제 아이고 민망해요. 이제 포레스텔라로서나 이제 성악가로서도 이렇게 많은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네. 아, 많이 추우실 텐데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
어, 너무 잘하셨어요.
아이고 민망해요.
너무 너무 마르셨어요.
네, 아이고 하지 마요.
너무 말랐어요. 너무 말랐어요.
살 빼야 인기 많죠. 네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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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네, 아무튼 저는 또 목 관리 잘 하면서 이 집 열심히 준비해서 또 좋은 앨범으로 찾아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되게 민망, 민망하네요. 네, 이제 또 정리하러 가야 돼서 네, 또 정리하러 가보겠습니다.
네.
네, 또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뻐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